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마트 스피커 쓰시나요? 저는 구글 홈 미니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구글 홈 미니를 블루투스 스피커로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구글 홈에 명령을 해줍니다. 오케이 구글, pairing mode.
네, 알겠습니다. 기기를 연결하시려면 블루투스 설정에서 이름이 거실인 기기를 찾아보세요.
구글 홈에서 준비가 되면 스마트폰에서 블루투스 검색을 해서 구글 홈 미니와 pairing을 해주면 됩니다. 이건 다들 아시는 방법이죠. 블루투스 pairing 말고 AirPlay로도 구글 홈 미니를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rPlay는 무엇인가? AirPlay는 애플이 만든 미러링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폰, 아이패드, 맥의 화면을 AirPlay를 지원하는 기기에 미러링 할 수도 있고 AirPlay를 지원하는 스피커의 소리만 미러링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아주 좋은 기능이죠. 하지만 구글 홈 미니는 애플의 AirPlay를 공식적으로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게 가능하려면 몇 가지 준비사항이 필요해요. 준비사항. 우선 첫 번째, 도커가 설치 가능한 개인 서버가 필요합니다. 듣자마자 머리가 아프시죠? 우선 도커가 무엇인지부터 쉽게 설명을 하자면 컨테이너라는 가상 공간의 프로그램을 단독으로 돌릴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 들어가면 머리가 터질 수 있으니 여기까지. 이 도커를 설치할 하드웨어가 있어야 되는데요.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시놀로지사의 나스, 그리고 작지만 변화무쌍한 라즈베리파이, 마지막으로 피씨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드웨어 선택 시 고려해야 할 사항은 AirPlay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항시 돌아가야지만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AirPlay를 하려고 피씨를 켜고 도커를 열고 AirPlay 프로그램을 실행해야 한다면 블루투스를 쓰는 것만 못하겠죠. 그래서 저는 항시 켜서 사용할 수 있는 시놀로지 나스나 라즈베리파이를 추천합니다. 두 제품의 장단점이 있겠죠. 시놀로지 나스는 디에스엠이라는 오에스가 설치되어 있고 도커를 설치하고 관리하기가 아주 편리합니다. 하지만 도커가 돌아갈 만한 사양의 시놀로지 나스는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이 있죠. 반면 라즈베리파이는 시놀로지와 비교한다면 정말 가격이 저렴하지만 시놀로지 나스와 달리 오에스부터 본인이 직접 설치를 해야 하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두 제품의 장단점을 고려하셔서 하드웨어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저는 시놀로지 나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시놀로지 나스를 기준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방법. 시놀로지 나스를 사용한다면 설정은 정말 간단합니다. 우선 도커를 설치해야겠죠. 패키지 센터를 여시고 검색에 도커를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도커를 설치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도커를 열어주시고요. 왼쪽에 registry를 들어가신 후 상단 검색창에 에어커넥트를 검색합니다. 그러면 에어커넥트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해주시고 상단에 다운로드를 눌러줍니다. 태그는 latest를 선택해주시고 선택을 눌러주세요. 다운로드가 시작되면 왼쪽 이미지 카테고리에 일 숫자가 생기고 완료가 되면 없어집니다. 이미지로 이동해주세요. 다운로드한 에어커넥트를 선택해주시고 상단에 실행을 눌러주세요. 고급 설정을 눌러줍니다.
자동 재시작 활성화를 체크해 주시고요. 상단의 네트워크로 넘어가서 아래쪽에 도커 호스트와 동일한 네트워크 사용을 체크해 주시고 적용을 눌러주세요. 다음을 눌러주시고요. 마지막 적용을 눌러주시면 끝나게 됩니다. 이제 사용해 봐야겠죠? 아이폰의 제어 센터를 열어서 미디어 제어판을 눌러주면 AirPlay가 가능한 구글 홈 미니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평을 해드리자면 소리가 나오는 채널만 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팟캐스트나 음악 듣는 용도로는 아주 편해요. 하지만 영상과 함께 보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게 delay가 심해요. 무선 환경에서 데이터를 주고받기도 하고 도커를 한 번 더 거쳐야 하기 때문에 delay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용은 소리를 듣는 용도로만 사용하는 것을 권장해요. 아, 현재 지원되는 스마트 스피커는 구글 홈뿐만 아니라 갤럭시 홈 제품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취미생활 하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